발음을 해야겠지? 그거는 발음의 문제가 아니고 문법의 문제인 거고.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앞으로도, 아, 발음이 근데 너무 달라진 것 같아. 이거 한번 하니까.
그래도 많이 줄었다.
어, 이 효과가 확실히 있는 것 같지? 스스로도 해보니까.
네,
이게 다 그런 차이를 보통 이제 발음이 뭐 분명히 여진이 같은 경우도 발음이 원래 기본적으로 그리 잘 느는 타입이 아닌데 원래 그런 거 억지로 때려잡으면 돼요. 근데 보통은 이제 아 나는 이제 좀 다 컸으니까 뭐 이런 걸 어, 할 수 없잖아 하다 보니까 특히 인문학 공부하는 사람들이 발음을 개판으로 내버려두는 경우가 많은데 한 번만 더 스스로 연습을 해서 이거를 딱 그 잘 맞춰 놓으면은 지금 지적했던 그런 부분 들만 좀 한 다음에 지금은 이제 이거를 빨리 하려고 하니까 또 원래 혼자 집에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딱 대놓고 하라고 하면은 사실 뭐 완전 연기의 프로가 아닌 이상은 격차가 엄청날 수밖에 없거든.
네. 표절이. 응.
나도 못하겠다. 그거. 근데 이 정도로 한 거를 이제 좀 더 이제 자기가 스스로 말을 할 때 이런 부분을 좀 더 자연스럽게 말을 하다 보면은 호흡을 지금 빨리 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호흡을 못 주는데 그런 부분을 이제 호흡을 주면은 훨씬 좋게 될 거예요. 잘했어요. 이거. 여간 우리가 적어도 사십 강을 하면서 여진이가 이 정도로 이제 어, 어느 정도 달성을 했다는 거는 참 상당히 고무적인 얘기고, 음, 시험을 언제 본다, 뭐 시험을 신청을 했다고?
아니요, 안 했어요.
어, 뭐 약간 좀 이렇게 해서 실제로 이렇게 너가 외운 거를 직접 말할 정도로 이제 이런 문장들을 너 안에 들여놓은 상태면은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우리가 회화에 하는 것들 정도는 자연스럽게 표현이 나올 수 있게 여러 번 반복해서 듣고, 근데 지금 큰일 난 게 그 내 하드 백 기가의 프랑스어 자료가 나의 멍청한 실수로 또 다 날아가서 포맷이 됐는데, 여간 뭐 그건 또 다른 분에게 다시 달라고 하면 좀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 좀 더 이제 고급 회화들을 이제 내가 자료를 물론 다 사서 주겠죠?
응.
어, 공유를 하면은 이제 그거를 통해서 좀 이 기초 회화를 넘어서 다른 구문들을 더 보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하면은 나도 그거를 끝내고 나서 한 배양을 봤었던 것 같아요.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 난 참고로 매항을 볼 때 한 오십이 점으로 붙었던 것 같아. <laughs> 그게 백 점 만점인데 프랑스는 반타작만 넘으면 무조건 합격이거든. 그러니까 뭐, 그, 걔네들은 기본적으로 백 점을 목표로 하지 않는단 말이야. 모든 시험에 있어서 거의 불가능의 점수로 놓기 때문에. 여간 뭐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뭐 여간 이거 하느라고 정말 수고가 많았고, 이거 몇 시간이나 했나? 이 정도 하려면?
그냥 두 시간 이상씩은 했던 것 같아요.
어, 하루에 두 시간 이상씩 이거를 계속한 거.
아, 근데 들, 듣고 막 녹음하고 막 이런 거 잡다한 시간까지 다 해서 뭐 좀 넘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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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잡담, 그게 또 중요해. 왜냐면 자기 목소리를 자기가 직접 듣고 안 듣고의 차이는 사실 크잖아. 그게. 아, 내가 나는 나름대로 좀 발음을 열심히 한 줄 알았는데, 아, 개판이구나. 그런 것들을 이제 다시 보면서 고쳐야 되니까. 아주 잘한 것 같아요, 뭐. 근데 이 브릭스 리딩은 우리의 그 라이벌 출판사가.
성실 떨군.
<laughs> 아니, 그런 말을 하면 어떡하나.
뭐요?
그, 아니, 아니.
편집, 편집.
편집 안 해도 돼요.
편집.
거기 되게 좋은 회사예요.
어,
그, 아, 휴머니스트일 거야.
뭐 하는 건데요?
이게 거기 아동책.
사회평론, 사회평론.
아, 사회평론. 아, 뭐 남의 회사는 아무렇게나 말해도 되지 뭐.
사회평론?
<laughs> 우리 회사 이름도 길벗 어린이인데 길벗이라고 말하다가 자주 혼난다고. <laughs> 예, 여가 예, 달라.
길벗이랑 길벗 어린이랑 달라요?
그 여러 가지 역사가 있어요. 뭐 여가 이 정도로 해서 우리 이제 결과를 보여주는 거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하고 문법 들어갑시다. 문법을, 아, 문법 회화를 먼저 할까?
회화 아니에요?
뭐가 나, 지금 이게 몇 분 정도 됐지? 이게 한 이십 분 됐으니까 문, 문법을 그냥 이 다 우리 쉬고 끊을 때 아예 이 정도면 다 끝날 수 있으니까 그럼 우리가 이 다음에 아니다, 문법을 한번 봅시다 그냥.
그래도 문법 하는 게 음, 삼십 분 정도 하는 거지.
얼마 안 남기는 했어요.
응.
그거밖에 안 돼요.
응? 그래? 응.
네.
응.
근데 이게
응. 그러면은 부, 분사법 들어갑시다. 분사법 우리가 저번에 어디까지 했다고?
네.
책 없어요? 내 거 봐. 그냥 이거 있거든.
응.
그 분사법 십사 장 분사법 보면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분사라는 거는 불어에서 동사가 있으면 삼각 구조를 이룬댔잖아요. 그 특히 일군 동사 그게 보이는 게 어, 과거 분사 일군 동사일 경우 어, 의에가 날아가고 의 악성떼기가 붙는 그 과거 분사가 있고 뭐뭐 되어진 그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그리고 뭐뭐 하는 아니 그런 현재형으로 쓸 수 있는 현재 분사, 보통 안때를 붙인댔죠. mangeant, mangeant 같은 경우엔 끝에 의가 붙는 이유가 왜라고 했지?
네?
mangeant 하면은 원래 manger가 M A E N, 아, M A N C E R인데 E R을 빼고 보통 A N 때를 붙여야 되는데 A N 때를 안 붙이고 E A N 때를 붙인다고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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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모음으로 말해요.
그지? 그런 발음을 의를 안 남기면은 멍공이 되니까 멍공이 되는 대신에 mangeant으로 발음해주기 위해서 의를 여전히 놓는다. 그렇게 해서 뭐 먹는, 뭐 그렇게 먹어가는 그런 식으로 현재 분사를 만들 수 있는데, 그런 분사들이 실제로 하나의 절이 주어가 똑같을 경우에 주어를 계속 반복하는 거는 너무 지루하잖아. 또 글도 맨날 나는 꿈이 뭐고요. 나는 이걸 할 거고 나는 내일 학교에 가요. 그러면 좀 너무 그러니까 그럴 때 이제 주어를 날려버리고 오히려 주어가 갖고 있는 뜻을 앞뒤의 문맥 관계에 따라서 이게 원인이니 결과니 등등의 이제 역접이니 등등의 여러 가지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보여준다. 그래서 분사법, 특히 어떤 문어체에서 과거 분사법이나 현재 분사법을 많이 쓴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우리가 만드는 법을 저번 주에 했었고, 이제 해석법. 해석법 보면은 분사절뿐만 아니라 절대 분사절, 이 밑에 나올 거예요. 절대 분사절이 뭔지 뭐 별거 아니야. 그냥 주어가 다른 거에도 분사절을 뭐 문맥상 주어가 어느 정도 상통하는 게 있으면 쓰는 게 절대 분사절이라고 말을 하는 거고, en이라는 거 다음에 현재 분사형, 그러니까 ente를 붙인 거, 그걸 이제 gérondif라고 해서 이게 라틴어부터 있는 걸로 해서 뭐 저기 뭐 독어에서는 뭐 gerondivir 뭐 하면서 이상, <laughs> 이상한 것들이 있는데 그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대부분 해석이 불어의 모든 거에서 마찬가지만 쉼표를 놓고 문장의 뜻이 예를 들면 우리가 si절, 만약에 모모라면이라고 하고 même si라고 하면 우리는 보통 외우는 게 모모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보통 해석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si절일 경우에도 문장의 앞뒤 관계가 예를 들어서 앞은 어떤 거를 긍정하는 거고 긍정문으로 나오고 뒤에는 부정하는 걸로 나오거나 부정문으로 나오면은 둘의 관계가 인과의 관계를 봤을 그 연결 관계를 봤을 때 역접의 관계가 되면은 si절일 경우에도 문어체에서는 일상어에서 même si 그렇게 하지만 그냥 모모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쓸 수 있다고 했었죠. Même은 말 그대로 모모 모모도 셀프잖아. Si를 강조하기 위해서 온 게 관습적으로 붙어서 이거는 역접에만 쓴다라고 된 건데 si절 자체로도 그런 뜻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뭐 역접을 해주기 위해서 의문문이 아닐 경우에도 주어랑 동사를 도치시켜서 그 도치시킨 게 뭐 접속법을 쓰기도 했고 우리가 접속법을 배울 때 그런 방식으로 이제 쓸 수가 있다.
음,
그래서 앞뒤 문장 관계를 보고 해석이 되는데 분사절도 말 그대로 굳이 모모임에도 불구하고 모모이니까 모모한 이유로 그런 말을 쓰다 보면은 좀 특히 간결한 문장을 쓰길 원하거나 써야 되는 경우에 너무 불필요한 것들인데 그런 것들을 앞뒤 문장의 논리로 명확히 보여질 때는 생략할 수 있다. 그래서 생략을 해서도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바로 분사절이라든지 아니면 관계대명사절에서도 쉼표가 있은 다음에 있고 없고에 따라서 뜻이 달라진댔잖아. 어, J'aime Louise qui est moche 할 때 어, 쉼표가 있을 때 그렇게 하는 거랑 J'aime Louise qui est très belle 할 때랑 어, 나는 아주 아름다운 루이스를 좋아해요. 또 그때 그 위에 문장은 나는 아주 못생긴 루이스를 좋아해요. 그게 아니고 나는 루이스를 좋아해요. 그녀가 아주 못생겼을지라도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역접의 관계를 나타낼 수 있댔죠. 그 관계대명사도. 그래서 마찬가지다. 해석을 할 때 앞뒤 문장의 그 방, 연결 관계 로직에 따라서 이게 원인을 나타내는 걸 수도 있고 결과를 나타내는 걸 수도 있고 조건을 나타내는 걸 수도 있고 뭐 양태 뭐 등등등 그리고 역접을 나타내는 걸 수도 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봅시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 Ayant trouvé le vase cassé,
Ayant trouvé le vase cassé,
je viens vous demander
je viens vous demander
de le remplacer par l'autre.
de le remplacer par l'autre.
하면 ayant trouvé la, 어, ayant trouvé le vase cassé, je viens vous demander de le remplacer par l'autre 하면은 ayant trouvé 하면은 le vase cassé 깨, 깨어진 항아리를 차, 찾았, 차, 찾았다. 찾은 상태잖아요, 내가. 그리고 je viens vous demander 나는 이제 막 당신에게 요구했다. venir 아 아니지 미안 미안. venir de 이거 내가 해석을 잘못한 거죠. 왜냐면 venir de 한 다음에 동사 원형하면 막 뭐뭐 했다 그런 식으로 아주 근접 과거에 쓸 수 있겠지만 이건 de가 없잖아. Je viens vous demander 하면 나는 당신에게 요청하러 왔다. De, le, le가 바로 le vase cassé죠. 이 깨어진 항아리를 remplacer 교체하다. par l'autre 다른 항아리나 다른 걸로 교체해주길 요청하러 왔습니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당연히 앞에 항아리가 깨졌으니까 그걸 이유로 해서 왔으니까 항아리가 깨졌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항아리가 깨졌으니까 나는 당신에게 깨진 연유로 이걸 다른 걸로 교체해달라고 요청하러 왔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쓴다는 거죠. 뭐 다른 것도 당연히 되겠죠. 그 다음 mourant de faim, le pauvre homme se décide à demander la charité.
Mourant de le pauvre homme se demander la charité.
La charité 하면은 mourant de faim 하면 mourant 하면 죽어가는 mourir의 현재 분사죠. De faim 배고픔으로 인해서 죽어가고 있는 죽어가고 있어서 le pauvre homme 하면은 그 불쌍한 어, mon pauvre petit 그 불쌍한 사람은 se décide 자기 스스로 하금 결심했다. À demander la charité 하면은 자비를 구하기로 결심했다.
음,
이렇게 하면은 그 이것도 원인으로 해석을 하겠죠. 웬만해서는. 음. 이거를 이제 가로에 보면은 le pauvre homme, 어, 아, le pauvre homme, mourant de faim 하면은 처음에 이제 주어로 le pauvre homme을 하고 그 주어를 수식해 주는 걸로 해서 mourant de faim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죽어 어, 배고픔으로 죽어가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그런 식으로 수식으로 볼 수 있겠고 뭐 문장을 이렇게 원인으로 해석할 수 있다.
음,
그리고 두 번째 보면은 주절의 동사가 미래이거나 조건법일 경우 분사절은 조건으로 해석. 조건절은 언제나 주절 앞에 와야 함. 뭐 이걸 규칙으로 외울 필요가 없고 앞문장과 뒷문장의 관계를 파악했을 때 이게 조건법이어야겠다인 거지. 그래서 봅시다. Mûr à point, ce melon fera plaisir à notre invité.
Mûr à point, Ce melon Fera plaisir à notre invité.
하면은 일단 뒤에 절을 보면은 ce melon, 이 멜론은 fera plaisir 하면은 기쁨을 줄 것이다. À notre invité, 우리에게 그 초청된 사람들, 그러니까 손님들을 invité 하면은 초청된 해서 손님을 말하는 거죠. 우리 손님들을 기쁘게 할 것이다. 이 melon이 왜 mûr 하면은 mûr 하면은 아주 무르익은, à point 하면 딱 그 점, 딱 무르익은, 완전히 무르익은 그 그렇게 되면은 뭐 이러면 뭐뭐이면은 해서 조건이 되겠지. 이게 멜론이 잘 익으면 이 멜론은 우리 손님들을 아주 기쁘게 할 것이다. 만족하게 할 것이다. 그렇게 해서 조건절로 쓸 수 있다. 그런 거죠. 여기에서 미래로 나온 거죠. fera는 뭐의 미래지?
네.
faire 동사의 단순 미래. 그리고 이제 조건법으로 나올 경우도 봅시다. Travaillons un peu plus régulièrement.
Travaillons un peu plus régulièrement.
어, 안드레아 réussirait mieux.
Andrea réussirait mieux.
하면은 조금 더 un peu plus 하면 조금 더 régulièrement 하면 규칙적으로 travaillant 하면 일을 한다면 안드레아는 어, réussirait 하면은 성공할 것이다. mieux 더 잘 성공할 것이다. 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반대로 양보 대립, 그러니까 역접의 뜻으로 하려면은 주, 다른 뭐 분사절만이 아니고 그 관계대명사절도 그랬고 조건절도 그랬지만 주절과 분사절의 문장 형태가 반대이거나 주절 속에 아예 이렇게 이런 접속사를 놓을 때 cependant 그럼에도 불구하고 pourtant 그럼에도 불구하고 néanmoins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toutefois 그럼에도